실제로 겪었던 실화 괴담들. 첫 번째 이야기, 달마도가 나를 살렸다. 저는 올해 21살 된 남성입니다. 이 일은 3년 정도 전의 일로 귀신의 존재를 믿지 않았던 제가 마음을 바꾸게 된 사건입니다. 이야기는 저희 아버지가 꾸신 악몽에서부터 시작합니다. 어느 날부터 아버지는 꿈자리가 뒤숭숭하셨는지 잠꼬대를 하며 꿈을 꾸다 잠에서 깨어나시곤 했습니다. 마침 그때 저는 시험 기간이었기에 밤을 새고 공부를 했는데 아버지의 잠꼬대가 너무 무서워서 공부도 제대로 못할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꿈을 하루 이틀 꾸는 것도 아니고 매일같이 그러시다 보니 저는 궁금해져서 아버지께 여쭤봤습니다. 아버지의 말로는 어떤 기이한 생물과 싸우는 꿈이라고 하시더군요. 그런데 매번 괴물의 형태는 다른데도 비슷한 곳에서 정체 모를 큰 검은색 문으로 아버지를 끌고 가려는 꿈이라는 것이었습니다. 다행히 아버지께서는 왕년에 복싱을 하셨던지라 매번 괴물에게 승리를 거두셨다고 하시더군요. 이 정도로 끝났으면 그냥 특이한 꿈을 꾸셨구나 하고 넘어갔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이 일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저희 아버지는 반찬 공장을 하십니다. 그리고 아버지의 반찬 공장에서 반찬을 사서 장사를 하시는 스님 한 분이 계십니다. 스님이신데도 불구하고 아내와 자식이 있고 술과 고기를 즐기시는 파괴승 같은 분이랄까요. 철학원도 하셨고 기도하러 산에 한 달이 넘게 들어가 계시기도 하는 특이한 분입니다. 어느 날 그 스님이 아버지와 술을 마시겠다며 저희 집에 찾아오셨습니다. 저희 집이 좀 작다 보니 저는 부모님과 안방을 썼었습니다. 그런데 그 스님이 방에 들어오시더니 대뜸 "아니, 여기 자리가 너무 안 좋은데 여기서 자면 안 좋은 꿈 꾸지 않나? 라고 물으시는 것이었습니다. 아버지는 아무래도 자존심이 상하셨던 것인지 악몽이라니 무슨, 난 그런 거랑은 거리가 멀어 라고 말씀하시며 넘기셨습니다. 하지만 스님은 끝까지 마음에 걸리셨던지 술을 다 드시고 돌아가시면서 부적을 쓴 후 수출 탄물에 녹여 아버지께 마시라고 건네셨습니다. 아버지는 은근히 악몽이 신경 쓰이셨던 것인지 드시더라고요. 신기하게도 아버지는 그날 이후로 악몽을 꾸지 않으셨습니다. 문제는 그 대신 제가 악몽을 꾸기 시작했다는 것이었죠. 제 꿈은 조선시대가 배경인 꿈이었습니다. 저는 인육시장의 아기를 유괴해서 팔아넘기는 범죄자였죠. 꿈속에서 가정집에 몰래 들어가 갓난아기를 훔쳐오는데 갑자기 아이의 어머니가 눈을 떴습니다. 깜짝 놀란 저는 그 어머니를 살해하고 말았습니다.
아기를 인육시장에 팔아 채우는 것도 살인임은 틀림없지만 어쨌거나 직접적인 살인은 처음이었던 저는 기분이 나빠져서 아기를 인근 개울가에 던져버렸습니다. 그리고 마음을 고쳐먹고 성실한 나무꾼이 되어 속죄하며 살아가기 시작했습니다. 몇 년이나 지났을까요? 저는 팔도의 모든 산을 돌아다니며 나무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저는 어쩐지 눈에 익은 산에 오게 되었습니다. 오싹한 기분이 들어 돌아가려는데 눈에 개울가가 들어왔습니다. 저는 오랫동안 잊고 있던 그 사건이 갑자기 기억나며 알아차렸습니다. 이곳이 그곳이구나. 불길한 예감에 저는 도망치기 위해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달려도 한 곳을 맴도는 것 마냥 그 개울가로만 돌아오는 것이었습니다. 지친 제가 숨을 헐떡거릴 무렵 눈앞에 갑자기 불에 팅팅 부른 아기의 익사체가 나타나고 온몸이 멈췄습니다. 그리고 개울에서 그 아이의 어머니가 나와서 제 손목을 덥석 붙잡았습니다. 같이 가자. 너무 외로워. 라고 말했죠. 그 여자에게 손을 끌려가 하반신이 물에 잠길 무렵 정신이 번쩍 들었습니다. 그래서 몸을 반대쪽으로 휙 비트는 순간 잠에서 깨어났습니다. 꿈이 너무 생생해서 섬뜩하기까지 했지만 평소 귀신을 믿지 않았던 저는 그냥 다시 잠을 청했죠. 그리고 저는 또다시 조선시대를 배경으로 꿈을 꾸게 되었습니다. 저는 용케 개울가에서 벗어난 것인지 용하다는 무당을 찾아다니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묘하게 마음이 가는 무당이 있었습니다. 백옥같이 하얀 피부에 새끼가 넘치는 이목구비를 가진 마치 유혹하는 것 마냥 아름다운 여자였습니다. 저는 그 무당에게 사정을 털어놓았습니다. 그러자 그녀는 이야기를 듣고 힘을 내라며 저에게 음식을 권했습니다. 저는 기쁜 마음에 덥석 음식을 집어들고 먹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넋을 잃고 계속 음식을 먹고 있는데 갑자기 파란 도포를 입은 선비 한 분이 나타나 제 팔을 붙잡았습니다. 당장 그만두시오. 그것을 먹으면 안 돼요. 라며 말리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무시하고 계속 먹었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갑자기 모든 세상이 느리게 돌아가기 시작했습니다. 눈은 빠르게 돌아가는데 귀에선 멍하게 소리가 들리지 않았습니다. 선비는 여전히 걱정스러운 눈빛으로 먹지 말라고 하고 있는 듯 했습니다. 그리고 눈을 돌려 무당을 봤는데 무섭기 그지없게 무당은 눈알이 튀어나오도록 눈을 치켜뜬 채 입이 찢어져라 웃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 순간 무당의 뒤에 검은색의 큰 문이 열렸고 무당은 제 손목을 잡고 그 문으로 끌고 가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아까 개울가에서의 꿈이 생각나온 힘을 다해 몸을 뒤틀었고 다행히 그 방법이 통해 극적으로 꿈에서 깨어났습니다. 꿈에서 깨니 온몸에서 식은 땀이 흐르고 숨이 가빴습니다. 하지만 그 와중에도 너무 피곤했던지라 저는 다시 잠을 청하고 말았습니다. 이번에는 꿈의 무대가 현대로 바뀌어 있었습니다. 저는 야간 자율학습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오고 있었죠. 그런데 갑자기 집으로 오는 골목길 허공에서 엄청나게 큰 검은 문이 활짝 열리더니 마치 진공청소기처럼 저를 빨아들이기 시작했습니다. 아까는 물리적인 힘이라 저항할 수 있었지만 이번에는 그냥 허공으로 빨려 들어가는 것이라 꼼짝없이 죽는 것이라는 생각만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아버지가 저를 깨우셨습니다. 그리고는 하시는 말씀이 너 도대체 무슨 꿈을 꿨냐? 옆에서 자는데 내가 섬뜩한 목소리로 웃으면서 나랑 같이 가자 라고 말하길래 놀라서 깨웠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세 번이나 비슷한 꿈을 꾸고 나니 너무나 무서워서 잠을 잘 수가 없었습니다. 그 다음 날에도 비슷한 악몽이 저를 덮쳤고 아버지는 전에 그 스님에게 상담을 하셨습니다. 스님은 우리 집에 오시더니 달마도를 한 장 그리시고는 방에 걸어두라고 말씀하시더군요. 그리고 너무나 신기하게도 그 이후로 저도 아버지도 악몽을 꾼 적이 없습니다. 도대체 그 꿈은 무엇이었을까요? 아버지는 싸워서 이기셨고 저는 겨우 저항만 할 수 있었습니다. 만약 그 검은 문으로 끌려 들어갔다면 지금쯤 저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동안 귀신의 존재를 믿지 않았던 저마저 귀신을 믿게 된 너무나도 무서운 경험이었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 화장실의 남자. 저는 26살 직장인 여성입니다. 당시 저는 방배동의 한 핸드폰 가게에서 일했습니다. 물론 지금은 그만두고 다른 직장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일하고 있던 매장에는 화장실이 따로 없었는데 화장실에 가려면 옆 건물의 화장실에 가야 했습니다. 남자친구와 통화를 하기 위해서 그 화장실을 빈번하게 이용하게 됐습니다. 주로 1층에 있는 화장실을 이용했지만 그곳은 오래되고 남녀 공용이라 2층 화장실을 이용할 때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사건은 2층 화장실에서 일어났습니다. 저는 남자친구와 통화를 많이 하는 편이라 전화로 다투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경험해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누군가와 통화를 할 때에는 특히 다투는 경우에는 주변을 신경 쓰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그날도 남자친구와 통화하다가 다투었는데 1층 화장실이 잠겨 있어서 어쩔 수 없이 2층 화장실로 갔습니다. 두 칸 있는 화장실 중 왼쪽 칸에 들어갔고 남자친구와 심하게 다투던 중이라 문도 잠그지 않고 통화에 집중했습니다. 한참 통화를 하고 있는데 누군가 들어오는 소리가 나는 겁니다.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계속 통화를 하면서 저 사람이 나가면 나도 나가야지 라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통화를 하다 보니 신경 쓰이는 게 있었습니다. 결국 신경이 쓰여 통화를 마쳤는데 분명 그 사람이 들어온 소리는 들었는데 나간 소리를 듣지 못한 겁니다. 시간이 한참 흘렀는데도 말이죠. 그때부터 다시 아무것도 느끼지 못한 척하면서 계속 통화하는 시늉을 했습니다. 말 그대로 혼자 떠든 거죠. 그러면서 밖에 누군가에게 계속 집중했습니다. 보이진 않지만 그 사람은 숨을 죽이며 제가 나오기만 기다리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혹시나 싶어서 문 아래 아주 조그마한 틈으로 아직 있는지 확인이라도 하고 싶어서 엎드린 자세로 숨죽이며 계속 통화하는 시늉을 하며 보았습니다. 그 순간 진짜 소리 지를 뻔한 것을 가까스로 참아내고 바로 고개를 들었습니다. 그 틈 사이로 보는 순간 제 눈에 들어온 것은 다름 아닌 그 사람의 눈이었던 것입니다. 그 사람 역시 숨죽이며 그 틈 사이로 저를 몰래 지켜보고 있었는데 그 순간 눈이 마주친 거죠. 심장이 터져나갈 것 같았지만 잽싸게 핸드폰을 진동으로 바꾸고 남자친구에게 문자를 보냈습니다. 매장 전화번호와 함께 사장님을 불러달라는 문자를 보내고 사장님이 오신 건 정말 1분밖에 되지 않았지만 그 짧은 시간이 몇십 년 같았습니다. 절 부르시는 사장님 목소리를 듣고서야 저는 다리에 힘이 풀리고 그 자리에서 엉엉 울고 말았습니다. 나중에 사장님이 말씀하시길 20대 초반의 젊은 남자였는데 품 안에 뭔가 숨기며 당황한 모습으로 나가더랍니다. 정황을 잘 모르시는 사장님은 제가 무슨 일이 났나 저만 찾기에 급급하셔서 그 사람에게 신경 쓰지 않았다고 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너무 소름이 끼칩니다. 아직도 그때 그 남자의 눈빛을 잊지 못합니다. 그 이후로 저는 아무리 낮이어도 인적이 드문 화장실은 가지 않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댓글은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